원대로 원대로 원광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원광대 강내훈입니다. 저희 이번 캡스톤 대회 참가 제품은 이물질 제거를 위한 냉동고추 세척기 개발입니다. 이 고추 세척기 개발 목적은 전북 지역 특성화 산업 중 하나인 농, 농수산물 특성화 일환으로 고춧가루 생산업체의 현장 애로 기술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작된 프로, 프로젝트입니다. 이 현장의 애로를 먼저 만들, 말씀드리면, 이 현장은 현재 수작업으로 작업이 이루어져, 이루어지고 있고, 그 고추 세척에 대한 전용 장비가 없어서 시조, 기존에 있던 장비들을 사용하였으나 처리 속도가 늦어지는 관계로 사용을 못하고 있어서 저희 학교 측으로 요청을 하여서 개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장비를 설명드리면, 처음 시작되는 부분에서는 철망을 이용해서 이물질을 제거하는 부분인데요. 철망은 처음, 첫 번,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첫, 첫 번째 단계부터 세 번째 단계까지 점점 크기가 작아지면서 큰 이물질부터 작은 이물질까지 제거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 에어 시스템을 이용해서 일반적인 가벼운 이물질을 날려버리고 마지막으로 고압 분사를 사용하여서 완벽한 세척을 이루어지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한 목적은 고추, 고추를 세척함으로써 고추 안에 물이 들어가면 고추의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생산성을 고려해서 고추 물 사용을 최대한 줄인 방안이고요. 그리고 물을 사용함에 따라서 나오는 오수 처리를 위해서 일반적인 고무 패드가 아닌 넷 컨베이어라고 일, 물이 통과하는 컨베이어 벨트를 사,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모든 부분이 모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가지 한 가지 점점 업그레이드 돼가면서 점점 개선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의 활용 방안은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실습, 실험 테스트 중이고요. 그리고 공, 이 세척률에 대한 인증을, 인증을 위해서 공인기관에서 공인 인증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의 특허 관련해서 특허 상담, 특허 상담 문의 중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